안녕하세요. 도덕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아름답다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선생님이 아름답다라는 말을 인터넷으로 찾아보았어요. 먼저 사전에는 보이는 대상이나 음향, 목소리 따위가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눈과 귀에 즐거움과 만족을 줄 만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사람, 아름다운 목소리 이런 것들이 떠오르네요. 사전적 의미로 이런 것도 있었어요. 하는 일이나 마음씨 따위가 훌륭하고 갸륵한 데가 있다. 아름다운 마음씨 이런 말도 들어본 적이 있지요? 그리고 선생님이 아름답다를 치고 이미지를 검색했더니 아름답다가 붙은 다양한 사진들이 나왔답니다. 있는 것은 아름답다. 반쪽 지구가 아름답다. 생명이 있는 것은 다 아름답다. 작은 것이 아름답고 방황도 아름답고 사랑도 아름답고 서로 다른 것도 아름답고 아빠는 꽃보다 아름답고. 과연 아름다운 것이란 무엇일까요? 이번 단원에서 우리 아름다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 단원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길. 사람은 누구나 아름다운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늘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합니다. 외모와 몸가짐을 아름답게 하거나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기도 하고 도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참된 아름다움은 무엇이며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공부해 봅시다. 이번 단원에서는 참된 아름다움과 여러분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움에 대해 한번 알아보아요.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해가 질 때나 떠오를 때, 선생님은 강낭콩 화분에서 새싹이 났을 때 아름다움을 느꼈는데 이런 자연에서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림이나 작품을 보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도 있고요. 와, 조화롭게 색이 있구나. 여기는 고양이가 있고 여기는 나비가 있네. 조화에서 오는 아름다움. 좋아하는 공연을 보거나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느끼는 아름다움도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어떤 아름다움일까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뛰어다니는 모습, 건강한 모습의 아름다움이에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밥을 맛있게 잘 먹는 모습에서도 아름다움을 느낀답니다. 이 친구는 선생님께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있어요. 예절 바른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진 친구네요. 이 아주머니께서는 재능 나눔, 이미용 봉사, 봉사를 하고 계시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일을 하는 것이 봉사예요. 이 아주머니의 마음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런 아름다운 것을 보면 우리 마음에 어떤 느낌이 드나요? 마음이 따뜻해지기도 하고 음미하게 되고 감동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떠오르는 아름다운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그럼 아름다움이란 무엇일까요? 아름다움이란 마음을 따뜻해지게 하는 것, 감동과 즐거움을 주는 것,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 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름다움도 정답이 될 수 있답니다. 영인에 반해서 누가 아름다운 사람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봤대요. 한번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아름다운 사람일까? 아름다움에 대해 공부하는 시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영희가 우리 반에서 누가 아름다운 사람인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자는 의견을 냈습니다. 친구들은 누가 아름다운 사람일까? 라는 질문에 호기심도 생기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영희의 의견에 찬성했습니다. 나는 잘생기고 체격이 큰 종현이를 추천했습니다. 왜냐하면 외모가 훌륭한 사람이 아름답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친구들은 아름다움을 각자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지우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고 외모를 예쁘게 꾸미기 때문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추천되었습니다. 소윤이는 책을 많이 읽고 생각이 깊어서 아름다운 사람으로 추천되었습니다. 주영이는 가야금을 잘 연주하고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추천되었습니다. 아픈 사람을 치료하며 봉사하는 의사가 되는 것이 꿈인 동수는 어려운 친구들을 잘 도와주어 아름다운 사람으로 추천되었습니다.
부모님이 안 계시지만 꿋꿋하게 생활하며 동생을 잘 돌보고 친구들에게 친절한 미희도 아름다운 사람으로 추천되었습니다. 그 결과 다양한 모습의 아름다운 사람 후보가 결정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의 모습에 대한 생각이 나와 같은 친구도 있었지만 다른 친구도 있었습니다. 나는 종현이를 추천했지만 지훈아, 소윤이, 주영이, 동수, 미희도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야기를 보니까 영희네 반 친구들이 생각한 아름다움이 달랐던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아름답고 어떤 친구는 아름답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아름다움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외면적 아름다움이에요. 외면적 아름다움은 외모에서 드러나는 아름다움입니다. 외모가 아름다우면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름다운 외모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직 겉모습만 아름다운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지는 의문입니다. 외면적 아름다움, 어, 참 예쁘다. 연예인들 중에서 어, 저 연예인은 정말 아름다워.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들이 있죠. 이게 외면적 아름다움이라고 해요. 옛날에 조선시대에는 이, 이 그림은 신윤복이라는 화가가 그린 미인도인데 조선시대에 이렇게 생기면 미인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래요. 지금의 미-, 어, 아름다움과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때는 정말 동양적인 아름다움, 눈도 조금 찢어지고 이런 아름다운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 다음 두 번째는 내면적 아름다움입니다. 사람의 아름다움은 겉모습에도 있지만 내면에도 있습니다. 우리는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나 경험이 많은 사람 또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사람을 보면 아름답다고 느껴요. 이처럼 내면적 아름다움은 큰 감동과 용기를 줍니다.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진의 발이래요. 이 발을 외면적으로 보면 울퉁불퉁하고 아름답다고 느끼지 않겠지만 내면적 아름다움을 보면 아, 이 발레리나가 세계적인 발레리나가 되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연습했구나. 우리 이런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어, 되고 싶은, 본받고 싶은 그런 사람들도 내면적 아름다움을 모두 가지고 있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내면적 아름다움을 갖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아름다움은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이에요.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이란 착하고 바른 생활에서 드러나는 아름다움입니다. 고운 말을 쓰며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이런 모습들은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도덕적인 삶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사람이 많을수록 세상은 행복한 곳이 됩니다. 어르신께 즐거움을 드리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친구들이 어, 노인정 같은 곳에 가가지고 사물놀이를 하면서 어르신들께 즐거움을 드리고 있어요. 무엇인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하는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인에 반해서 추천된 아름다운 친구들을 한번 분류해 봅시다. 자, 종현이는 어떤 아름다움을 가졌나요? 잘생기고 키가 크대요. 우리 외면으로, 외면적으로 봤을 때, 아, 얼굴이 잘생겼네. 아우, 키가 크네. 이거는 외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종현이는 외면적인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이에요. 지우는 어떨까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고 외모를 예쁘게 꾸몄다. 지우도 외면적인 아름다움이 있는 친구겠네요. 소윤이는 책을 많이 읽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래요. 이 친구는 어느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렇죠. 내면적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영이는 열심히 노력한다고 하였어요. 가야금을 잘 연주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는 어떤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나요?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사람이죠. 그래서 주영이는 내면적 아름다움을 가진 친구예요. 동수는 아픈 사람을 치료하며 봉사하는 의사가 되려고 노력하면서 어려운 친구들을 잘 도와준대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친구네요. 그래서 우리 동수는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겠어요. 미희도 부모님이 안 계시지만 꿋꿋하게 생활하면서 동생을 잘 돌보고 친구들에게 친절하다고 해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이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미희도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외모가 정말 다른 친구들보다 나는 예쁜 것 같아. 나는 잘생긴 것 같아. 나는 옷을 잘 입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는 외면적 아름다움을 가진 친구일 것이고, 나는 책도 많이 읽고 경험도 많아. 꿈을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지. 공부도 열심히 하고, 태권도도 열심히 하고, 피아노도 열심히 하고, 미술도 열심히 해. 이런 친구는 내면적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나는 다른 친구를 도와줄 때 보람을 느껴. 나는 다른 친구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친구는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은 아름다운 마음씨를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답니다. 모든 사람은 아름다워요. 이렇게 여러 가지 아름다움을 분류해 보았어요. 오늘 우리는 꼭 잘생기고 예쁘게 생긴 사람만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착한 마음씨, 봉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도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행복한 왕자라는 애니메이션을 보여줄 거예요. 여기 등장하는 행복한 왕자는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보면서 애니메이션을 시청해 봅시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뭘까? 저기 서 있는 왕자의 동상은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아. 우리 함께 가보자.
행복한 왕자. 어느 도시 한가운데 왕자의 동상이 서 있었어요. 몸은 금으로 덮여 있었고 두 눈과 칼에는 커다란 보석이 박혀 있었답니다. 이 도시의 사람들은 왕자의 동상을 아주 자랑스러워했어요. 어느 날 따뜻한 남쪽 나라로 날아가던 제비가 왕자의 발치에서 쉬게 되었어요. 그때 제비의 머리 위로 큰 물방울 하나가 뚝 떨어졌어요. 제비가 위를 올려다보니 왕자의 동상이 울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왕자님, 왜 울고 계세요?
저 멀리 병에 걸린 한 아이가 살고 있는데 먹을 것이 없어 저렇게 물만 먹고 있구나.
왕자는 자신의 칼에 박힌 루비를 그 아이에게 주고 싶어 했어요. 그러자 제비가 움직일 수 없는 왕자님을 대신해 칼에 박힌 루비를 물어다 주겠다고 했어요.
제비는 루비를 잠든 아이의 머리맡에 내려놓았어요.
이젠 굶는 일이 없겠지?
착한 일을 한 제비는 기분이 좋았어요. 다음 날 왕자님은 또 한 가지 부탁을 했어요.
저기 벤치에 앉아있는 젊은이가 보이지? 화가가 되고 싶어 하지만 너무나 가난해서 물감을 살 수가 없단다.
저 젊은이가 안 됐어요, 왕자님.
제비야, 내 한쪽 눈의 보석을 뽑아 그 젊은이에게 가져다 주지 않겠니?
제비는 하루를 더 머무르며 왕자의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제비는 이제 남쪽 나라로 떠나기 위해 왕자님께 작별 인사를 했어요.
제비야, 내 부탁을 하나 더 들어주지 않겠니? 저 성냥팔이 소녀에게 내 남은 눈을 뽑아 갖다 주렴.
어? 그럼 왕자님은 앞을 보지 못하잖아요.
난 괜찮아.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만으로 행복하단다.
제비는 어쩔 수 없이 왕자의 눈에서 하나 남은 보석을 뽑아 소녀에게 갖다 주었어요. 왕자가 앞을 보지 못하게 되자 제비는 남쪽 나라로 가지 않고 왕자 곁에 남아있기로 했어요.
왕자님, 이제 제가 왕자님의 눈이 되드릴게요.
제비는 도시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왕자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하루는 제비가 다리 아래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 두 아이를 보게 됐어요. 제비는 왕자에게 그 아이들 이야기를 해주었고 왕자는 금조각을 떼어 갖다 주라고 했어요. 그 후로도 왕자는 불쌍한 사람들에게 금조각을 나누어 주곤 했답니다. 어느덧 왕자의 동상은 금이 모두 벗겨진 볼품없는 모습으로 변했어요. 그리고 제비는 추위를 견디지 못해 점점 얼어붙어 갔어요.
왕자님, 안녕.
이제 남쪽 나라로 가려는 거니?
아니에요. 전 하늘나라로 가는 거랍니다.
제비는 왕자님의 발치에서 숨을 거두었어요.
사람들은 볼품없어진 왕자의 동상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머지않아 왕자의 동상은 펄펄 끓는 용광로 속으로 들어가야 했죠. 어느 날 하느님이 천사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 두 가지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천사는 얼어 죽은 제비와 용광로 속에서도 녹지 않은 왕자의 심장을 가지고 갔어요.
참으로 소중한 것을 가져왔구나.
하늘나라로 온 왕자님과 제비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행복한 왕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자신의 모든 것을 베풀어 다른 사람들을 돕는 도덕적 삶을 사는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인 것 같아요. 볼품없어진 왕자를 용광로에 녹이자고 한 사람들은 외면적 아름다움만 본 그런 사람들이겠죠. 여러분은 너무 외면적인 아름다움만 보지 말고 내면적 아름다움과 도덕적 삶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이런 아름다운 마음을 지닌 사람이 됩시다. 이것으로 도덕 수업을 마치겠습니다.